안녕하세요. 오늘 이제 달랏에서 무이네로 넘어가는 날입니다. 제가 특별하게 달랏에서 뭘 엄청 여행을 하거나 그런 건 아니었는데 처음에는 뭐 할 게 있을까 했거든요. 근데 제가 머문 호스텔 사장님도 그렇고 거기 지내고 있는 친구들도 그렇고, 친구라기보다는 저보다 나이가 많았는데 아무튼 사람들이 너무 좋아서 아주 좋은 기억을 가지고 갑니다. 지금 딱 오늘로 세계 일주하는 한 달 정도, 딱 한 달 되는 날이거든요. 사월 십사일에 시작했으니까 오늘이 오월 십사일이어서 딱 한 달 되는 날인데 여기서 힐링해가지고 리프레시 되고 기분이 좋습니다. 오늘 무이네 가는데 무이네도 바닷가 쪽에 있는 도시예요. 거기 조그만한 사막도 있다 해서 보통 거기 많이 가더라고요. 오늘 슬리핑 버스 타는데 한 다섯 시간 정도 걸립니다. 슬리핑 버스 잘 타고 한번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티켓 받았습니다. 한 시 반에 출발이에요. 온라인으로 체크인하는 게 훨씬 편하고 돈은 좀 더 많이 나가겠지만 실패할 확률이 거의 없는 것 같아요. 처음에 하노이에서 다낭 갈 때 한번 호되게 현장 예매 당했던 것 같아가지고 요즘에 온라인으로만 하고 있는데 괜찮은 것 같습니다. 이게 정해진 정찰제가 아니라 일반 개인 회사에서 하는 거여서 가격대가 다 달라요. 그래서 잘 찾아보고 옵션이랑 가격이랑 다 비교해서 그렇게 예매하면 될 것 같습니다. 트웰브고라는 어플이나 웹사이트 들어가서 그거 하면 됩니다. 그거 말고 쿨룩도 있더라고요. 대행 사이트 들어가면 다 잘 나와 있습니다. 겁먹지 말고 한번 도전해보세요. 저는 일단 카페 와서 차 하나 마시고 기다렸다가 버스 타겠습니다. 망고티 나왔습니다. 휴게소 도착했습니다. 이제 저는 오늘 아침에 너무 일찍 일어나서 그런가 그 타자마자 두 시간 바로 잤어요. <laughs> 이제 한 두 시간 남았습니다. 배는 안 고파서 뭐 먹을 필요는 없을 것 같고 타서 또 잤다가 가면 될 것 같아요. 아, 근데 에어컨 부분이 부서져 있거든요. 그래서 제가 지금 반바지인데 다리 쪽이 너무 차갑습니다. 거의 완전 직방으로 나와서 이게 바람 나오는 양이 말이 안 돼요. 두 시간밖에 안 남았으니까 잘 한번 가보겠습니다. 네, 저는 무이네에 도착했습니다. 한 버스 시간 다 해서 한 다섯 시간은 걸린 것 같네요. 어, 오늘 딱 제가 여행한 지 한 달 되는 날이어서 제가 제일 좋아하는 햄버거 먹으러 가려고 합니다. 일단 식당까지 걸어서 가겠습니다.
버거집이 많이 없더라고요. 한 세 군데? 그냥 가는 길에 있는 곳에 주문했습니다. 햄버거 오랜만이다. 햄버거 맛있겠네요. 이쪽 길로 쭉 해서 이 거리가 사람들 제일 많이 다니는 길 같은데 여섯 시 정도인데도 가게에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조금 더 늦으면 사람들 더 많아질 것 같아요. 햄버거도 나왔습니다. 밥 다 먹었습니다. 여기서 숙소까지 한 삼십 분 거리인데 무이네 어떤지 구경도 좀 하고 저녁으로 좀 많이 쓴 거 택시비로라도 아껴서 걸어가려고 합니다. 그냥 구경하면서 삼십 분 걸으면 금방이어가지고 그냥 가면 될 것 같아요. 햄버거 맛은 그냥 뭐 그냥저냥 평범했습니다. 저는 아무거나 다 잘 먹어가지고 나름 나쁘지 않았어요. 진짜 한국 식당은 베트남 전역에 다 있는 것 같아요. 뭐 로컬 지역에는 없겠지만 웬만큼 규모가 조금 있는 도시에는 다 있는 것 같습니다. 저는 처음에 달랏에는 한국 식당 없을 줄 알았거든요. 근데 한국 식당이 꽤 많더라고요. 그래서 좀 신기했습니다. <clears throat> 안녕하세요. 무이네 아침입니다. 어, 확실히 달랏에 있다가 이쪽으로 오니까 온도 체감이 확 됩니다. 달랏에 그 베트남 현지인 분들도 더위 피해서 많이 간다는데 이유를 알겠네요. 일단은 지금 밥 먹고 다른 데 돌아다녀 보려고 나왔습니다. 제 호스텔 근처에 시장 같은 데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시장 가서 뭐 먹을 거 먹고 열심히 한번 움직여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망고도 좀 먹고 싶어서 망고도 사서 돌아다니겠습니다. 여기 돌아다니다 보면 이런 군용차가 되게 많아요. 군용차를 저렇게 도색해서 예쁘게 그 투어나 그런 거 할 때 쓰는 것 같기도 했습니다. 저거 타고 밤에 돌아다니시는 분도 있더라고요. 여기입니다, 시장. 뭐 많지는 않고 조그마한 재래시장이에요. 어, 많이 닫았네. 새벽에 많이 하나 봅니다. 과일은 앞쪽에서 사야 되나? 진짜 뭐 마땅한 게 없네요. <laughs> 일단 과일만 한번 사봐야 되겠어요. 망고 샀습니다. 망고 일 킬로그램에 삼만 동 주고 샀어요. 조금 작은 사이즈는 이만 동이라고 하는데 저는 망고가 너무 말랑말랑한 것보다는 안에는 익고 겉에는 좀 덜 익은 게 더 좋더라고요. 조금 덜 익은 부분이 있어야지 그 망고 특유의 풍미가 올라오는 것 같습니다. 일단은 뭐 마땅히 먹을 데가 없어서 바닷가 쪽으로 가서 좀 먹고 움직여야 될 것 같아요. 망고입니다.
길 가다가 튀긴 고구마 파는 데가 있어서 그냥 그거 먹고 점심 때우려고 합니다. 그리고 제가 이거 회색 가로 샀는데 회색 가로 옷이 이렇게 땀에 젖으면 색이 바뀌네요. 이건 안 더운 데서 입어야 되겠습니다. 이게 만동이면 오백 원 정도인데 꽤 많이 나옵니다. 네, 이제 밥 다 먹었고 오늘은 판티엣 시내 쪽으로 가보려고 합니다. 무이네 이쪽은 생각보다 볼 게 많이 정해져 있어서 내일부터 천천히 돌아다니고 오늘은 판티엣 시내 쪽으로 가가지고 구경 좀 하려고 합니다. 지금 옆에 있는 이 도로에서 쭉 가면 판티엣 시내거든요. 근데 시내가 좀 멀어요. 여기 시내 버스가 다니는데 일 번 버스 그거 타고 가면 될 것 같습니다. 검색해보니까 굳이 정류장 아니더라도 손 흔들고 이렇게 세우면 쓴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일단 정류장 최대한 찾아보고 혹시 가는 길에 뒤에서 버스가 오면 한번 잡아서 타보도록 하겠습니다. 버스 탔습니다. 진짜 손으로 흔드니까 멈춰줬어요. 지금 저기 가는 길에 불이 나서 돌아서 가고 있습니다. 소방차 때문에 막혀있네요. 큰 일이 아니어야 될 텐데. 지금 내렸습니다. 제가 이만 동 냈는데 벽 쪽에 그 가격표가 있더라고요. 제가 볼 때는 시간 아니면 거리 따라서 가격이 다르게 측정되는 것 같습니다. 최대 이만 오천 동이에요. 근데 제 호스텔에서 <laughs> 제가 지금 내린 데까지 그랩으로는 칠만 오천 원, 오토바이 택시로. 그런데 이만 원이면 이천오백 원 정도 아꼈습니다. 그렇다고 저게 버스가 훨씬 오래 걸리거나 그런 건 아니고 오늘은 저기 불 난 것 때문에 막혀서 그렇지 평소였으면 한 십오 분, 이십 분 정도 만에 도착했을 것 같습니다. 일단은 제 숙소 근처에 수수료 안 드는 에이티엠이 없어가지고 여기 시내로 나온 김에 에이티엠 가서 돈 좀 뽑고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꺼져 있는데? 미쳤다. 조금 더 걸어서 다른 데 가야겠네요. 티피뱅크랑 브이피뱅크랑 두 개가 수수료가 안 드는데 그 생각보다 점유율이 높은 것 같진 않습니다. 비엣컴이라는 그 은행은 어딜 가나 잘 보이거든요. 제가 볼 때는 그게 제일 큰 은행인 것 같아요. 계획 변경. 너무 더워서 과일 주스 좀 먹고 가겠습니다. 달랏에 비하면 진짜 엄청 덥습니다. 오렌지 주스입니다. 카페 조금 앉아 있다가 나오니까 해가 조금 사그라들어서 걸을만 해졌습니다. 드디어 찾았다. 걸어서 십 분 더 걸렸습니다.
해변에 도착했습니다. 해변까지는 걸어서 한 삼십 분 걸리더라고요. 땀도 너무 많이 흘리고 해가지고 만 오천 동에 오토바이 택시 타고 왔습니다. 여기가 도이두엉이라는 바다예요. 물살이 엄청 셉니다. 이런 곳에서 수영이 될란가? 위험해 보이는데. 이게 제가 내일 일출 보러 사막을 가려고 하는데 날이 이렇게 흐려가지고 이번 주에 또 비 온다는 예보도 있더라고요. 그래서 어떻게 할지 좀 고민 중입니다. 판티엣이랑 무이네가 진짜 심심하네요. 사람들이 여기 하루만 이렇게 들렸다 가는 이유가 있는 것 같습니다. 엄청나게 큰 도시도 아니고 할 게 많은 것 같지도 않고 여기서는 좀 힐링하듯이 있다가 가야 될 것 같아요. 이틀 남았는데 하루는 사막 가서 일출 보고 해야 될 것 같고, 하루는 하... 그건 좀 검색해봐야겠네요. 아무튼 일단 저는 숙소 쪽으로 돌아가려 합니다. 이런 건물을 짓고 있네요. 랑동그룹 headquarter 본사 건물인가 봅니다. 저런 유럽식 건축 양식이 대충 지어도 저렇게 지으면 좀 예쁜 것 같아요. 여기 판티엣이랑 무이네가 저같이 여행하시는 분들한테는 조금 힘든 것 같아요. 이 도시가 원형으로 이렇게 모여있는 게 아니라 판티엣에서 무이네까지도 거의 한 십 킬로미터 떨어져 있습니다. 일자로. 만약에 여기 오시는 분들은 투어 신청을 하시거나 오토바이 렌트를 하거나 하는 게 훨씬 여행의 질이 올라갈 것 같아요. 오늘 닫혀있는 가게도 많고 조용합니다. 오늘 부처님 오신 날이어서 그런가? 오늘 진짜 부처님 오신 날 맞네요. 그러면 베트남 분들도 부처님 오신 날에 쉬는 사람들이 있나? 아니, 오늘 유독 마트도 그렇고 닫혀있는 데가 좀 있었어요. 여기가 비수기여서 그런지 아니면 다른 이유는 모르겠는데 검색해봐야 될 것 같네요. 일단 여기 잠깐 앉아서 버스 오는지 한번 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근데 특이하게 요즘 들어서 한 일주일 됐나? 저한테 베트남어로 말 거는 분들이 많아졌어요. 살도 많이 타고 그래가지고 그런 것 같습니다. 좋네요. 현지화되고 있는 거. 원래 내렸던 쪽으로 조금 걷고 있었는데 오고 있습니다. 오! 어? 내릴 곳 앞에서 서 있으니까 바로 내려주시네요. 내릴 곳 있으면 문 앞으로 이동하셔서 서 계시면 됩니다. 제 호스텔 바로 앞에 있는 바다입니다. 어선도 많고 수영하는 사람도 많아요.
투어 예약해가지고 지금 White Sand Dunes에 와 있습니다. 아침에 일출 보려고 왔어요. 여기도 보고 뭐 다른 데도 간다는데 일출 보러 온 게 가장 큽니다. 여기까지 원래 걸어올라 했는데 그 호스텔에 저랑 같은 방에 있는 프랑스인 친구가 있거든요. 삼십만 동씩 내고 왔습니다. 타볼 만한 것 같아요. 재밌어요. 빠르고. 모래도 엄청 부드러워요. 해가 뜰 시간쯤에 구름이 많이 끼네요. 여행할 때 항상 날씨가 좋을 순 없잖아요. 그래도 사막 본 게 기분이 좋습니다. 오토바이 타고 두 번째 스팟에 왔습니다. 여기가 좀 더 강 옆이어서 유니크하고 좋네요. 오토바이 한 삼십만 동인데 그렇게 비싼 것 같진 않아요. 걸어서는 이동하기도 힘들 것 같고 가격이 거의 정해져 있는 거여서 나쁘지 않습니다. 타보세요. 재밌어요. 이동도 이동인데 그냥 재밌습니다. 타면. 이제 다음 장소로 가보겠습니다. Red Sand Dune에 왔습니다. 아침에 갔던 데는 White Sand고 여기는 Red Sand예요. 사막 걷는 게 힘이 쭉쭉 빠지네요. 모래여서 걷기도 힘들고 그늘도 없어서 더우니까 체력이 금방 없어지는 느낌입니다. 여기는 아까 거기보다 별게 없네요. 바다가 보인다는 것 정도? 여기는 사람들 일몰 보러 많이 오더라고요. 저녁에 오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기. 여기는 풍경이 살짝 엄청 큰 모래사장에 온 느낌이에요. 앞에 멀리 바다도 보이고 해서 좀 그런 느낌이 듭니다. 무이네 어촌마을 왔습니다. 아무도 안 타있는데 떠있는 배들이 있습니다. 아니면 그냥 저기 묶어놓고 땡겨서 나중에 나가는 거일 수도 있고요. 어제 밤에 왔었는데 밤에 오면 빨간색 불빛이랑 파란색 불빛이 반짝반짝 거립니다. 그래서 되게 특이한 경험을 할 수 있어요. 바다에서 빛이 엄청 반짝반짝거려서 밤에 그냥 지나가는 길에 한번 들르는 것도 괜찮습니다. 이제 마지막 투어지인 Fairy Stream이라는 곳에 왔습니다. 어, 이렇게 뭔가 모래가 쌓여서 만들어진 곳인가 봐요. 아까 사막도 좋긴 하지만 이런 데가 더 좋은 것 같아요.
이게 가까이서 보니까 얘네는 돌 같습니다. 돌. 퇴적암이라고 하나요? 사암이라 해야 되나? 아무튼 그렇습니다. 그 앞에 투어 갔다가 마지막으로 이제 발 씻는 느낌도 나고 발 마사지 받는 느낌도 나고 괜찮네요. 여기처럼 조금 지반이 약한 데는 이렇게 무너지나 봅니다. 저 위에서부터. 그리고 물이 엄청 깨끗해 보이진 않아요. 이게 아무래도 흙이 섞여 있는 물이다 보니까 그런가 흙탕물 색깔입니다. 여긴 진짜 그늘도 있고 물도 있고 약간 정글 탐험하는 느낌도 나고 좋습니다. 근데 제가 오늘 투어하면서 느낀 건데 저는 좀 투어랑 안 맞는 사람 같아요. 사실 분명 오늘 사막도 그렇고 어촌마을도 그렇고 여기도 그렇고 만약에 혼자서 투어 없이 갔으면 굉장히 재밌게 봤을 것 같거든요. 터치가 하나도 없어요, 그 기사님이. 근데도 뭐라 해야 되지? 투어라서 그런가 마음이 좀 크게 안 가는 그런 게 있, 있나 봐요. 제가 좀 반골기질이 심한가 봅니다. 이런 마음도 버려야지 여행을 더 재밌게 할 수 있는 건데, 솔직히 말해서 Red Sand Dune 거기는 White Sand Dune 너무 이펙트가 강해서 감흥이 없었고, 어촌마을도 한 번쯤은 가볼 만한 것 같아요. 사막에서 탄 오토바이까지 하면 한 사십이만 동 정도 되거든요. 뭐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이만 원 정도니까. 만약에 그랩이나 오토바이 렌트를 하고 와도 거의 한 그 정도는 들 텐데, 제가 왜 투어 같은 거를 이렇게 경계하는지 봤는데 유튜브나 인터넷에서 워낙 바가지 같은 거 있잖아요. 그런 걸 너무 많이 봐서 그런 것 같습니다. 괜히 뭐 저한테 뭐 할 줄 알았는데 뭔가 바가지 씌우는 것 같고 저도 좀 꼬였나 봐요, 사람이. 앞으로 여행할 때는 좀 그런 마음 좀 너그럽게 풀어서 여행해야 될 것 같아요. 오늘처럼 이렇게 좋은 여행을 할 수도 있는 거잖아요. 오늘 투어 따지면 백 점 만점에 한 구십오 점 이상은 되는 것 같습니다. 여기 앞에 프랑스 친구랑 저랑 White Sand Dune에서 시간을 많이 써가지고, 저 친구는 엄청 빠르더라고요. 저 물, <clears throat> 물 위에 걷는데도. 그래서 저 친구는 그 요정샘 거기까지 갔다 왔는데 저는 늦어서 못 갔다 왔습니다. 이제 투어 끝나서 숙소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섯 시간 동안 몰아서 가니까 힘들긴 하네요. 그래도 재밌었습니다. 배고파서 든든하게 쌀국수 먹으러 왔습니다. 네, 쌀국수 잘 먹고 나왔습니다. 제가 달랏에 여행할 때 호스텔에서 만난 베트남 현지 친구가 있거든요. 돌아다니면 이제 반이라고 적혀있는 거는 빵이고 포라고 적혀있는 건 또 국수인 걸 알았는데 분이라고 적혀있는 게 있더라고요. 포랑 분이랑 뭐가 다른가? 분도 국수고 포도 국수예요. 그 친구 말로는 포는 고기로 이제 육수를 내서 만든 좀 대중적인 그런 국수고, 분보라고 돼 있는 거는 후에 지방에서 시작한 국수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거는 좀 더 매콤하고 향신료가 좀 더 들어있고 그 다양한 향이 있다고 해야 되나? 그렇다고 하더라고요. 저는 둘 다 좋아합니다. 근데 제 입맛에는 분보가 좀 더 잘 맞는 것 같아요. 이제는 숙소에서 조금 씻고 쉬다가 여행할 곳 있는지 찾아봐야겠습니다.
네, 어제 일출 투어 끝나고 쉬고 너무 늦게 일어나서 지금 다음 날입니다. 오늘은 무이네 옆에 있는 판티엣이라는 도시에 엄청 유명한 여행지나 그런 게 있는 건 아닌데 시내 투어를 한번 가볼 거예요. 나오자마자 일 번 버스가 저로 가고 있어요. 안돼. 배차 간격이 한 이십 분 정도라는데 그냥 메인 스트리트 조금씩 천천히 걸으면서 버스 오면 잡겠습니다. 마트에서 물 사고 여기 앉아서 잠깐 기다리려 합니다. 버스. 이렇게 뻥 뚫려 있어서 멀리서 보이면 바로 손 흔들려고 해요. 드디어 오는 건가? Hello. 네, 버스에서 내렸습니다. 일단 롯데마트 앞에 비에텔 스토어가 있더라고요. 유심은 사긴 사야 돼요. 내일 끝나기 때문에 유심 사도록 하겠습니다. 저기 밑에 용과가 있어요. 용과. 기둥을 용과로 만들어 놨습니다. 여기 특산물인가? 여기 들어가서 유심 한번 사보려 해요. 한번 잘 물어보고 나오겠습니다. 우선 연장을 했습니다. 한 달에서 세 달 그 두 개밖에 없대가지고 우선 한 달짜리로 했고 일주일짜리는 없대요. 그래서 한 달에 십이만 동, 하루에 일 점 오 기가짜리 그걸로 했습니다. 오랜만에 속세의 맛을 느끼고 싶어서 롯데리아 왔습니다. 스노우 치킨이라는 거랑 지파이 하나 시켰어요. 다 해서 사천 원 정도 합니다. 확실히 로컬 음식보단 비싼데 여행 오래 하려면 이런 것도 가끔 먹어줘야겠죠? 판티엣 마켓에 도착했습니다. 망고 사서 해변가 쪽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처음 들어오니까 꽃 같은 거 파네요. 음, 예쁘다. 여기는 검색해보니까 현지인들이 많이 오는 시장이래요. 관광객은 거의 없는 것 같습니다. 위로도 가는 데가 있어서 위로 한번 가볼게요. 일 층은 거의 먹는 거 이런 거 파는 것 같아요. 어? 여기 이 층입니다. 오, 이런 삐까번쩍한 거 파네요. 하고 인형도 있고 장신구도 있고. 아, 저기 반대편이 옷 파는 데네요. 아, 여기도 옷은 있다. 그냥 좀 조그만한 시장인 것 같습니다. 관광객은 한 명도 없어요. 그냥 제가 망고 사고 한번 나가보도록 할게요. 망고들이 다 안 익었거나 조금 쭈글쭈글하게 상태가 안 좋아 보이는 애들밖에 없는데 좀 괜찮아 보이는데 살라니까 오만 동이라고 하더라고요. 오만 동은 조금 비싼 것 같아서 그 숙소 근처 가서 먹으려고 합니다.
아, 이렇게 동상도 있고 안에도 엄청 예뻐요. 들어오는 길에 이렇게 식물이 풍성해서 예쁩니다. 이제 바닷가 근처까지 왔습니다. <laughs> 저 친구들은 연날리러 가나 보네요. 여기 주변에 쓰레기도 많고 냄새도 많이 나네요. 약간 이 근처가 공단 느낌입니다. 공장들이 많이 보여요. 여기 뒤에도 약간 공장 느낌이고 동쪽이어서 동해라고 부르나 봐요. 동해 해산물이란 것 같습니다. 여기 넘지 말라고나 아니면 새들 앉지 말라고 이렇게 유리 조각으로 해놨습니다. 와, 살벌하네요. 애들 위험하게 저 위에 올라가 있네. 소라 껍데기랑 조개 껍데기가 엄청 많습니다. 이 안에 든 게 다 그런 건가 봐요. 여기 뭐 깨끗하거나 그러진 않은데 사실 별 볼 일이 없네요. 여기는 뭐 큰 기대를 한 곳은 아니어서 괜찮습니다. 여기는 확실히 다 공단인 것 같습니다. 뭘 하는 공장들인지 모르겠는데 사람들이 사는 곳은 아닌 것 같아요. 이렇게 버려진 부지도 있어요. 예전부터 관광 쪽으로 유명했으면 이런 부지들도 아마 리조트나 호텔로 바뀌었겠죠? 장소에 따라서 이렇게 많은 주변 환경이 바뀌는 것 같습니다. 관광이 발전하기 전부터 있었던 거겠죠? 이런 공장들이 경제 발전할 때 엄청나게 큰 역할을 했을 것 같긴 합니다. 기본적인 그런 설비나 그런 것들이 있어야 이제 나라가 발전할 수 있으니까요. 지금은 좀 황폐한 느낌이지만 예전엔 여기도 굉장히 부흥했을 것 같습니다. 아, 근데 진짜 물살이 센데 저 배를 타고 저렇게 하시는 건 진짜 대단한 것 같습니다. 지금 뭔가 세상의 끝으로 가는 느낌입니다. <laughs> 멀리서 봤을 때는 몰랐는데 거리가 생각보다 있습니다. 거의 한 오 분 걸은 것 같은데 아직도 도착을 못했어요. 끝에 도착했습니다. 여기 앞에까지는 위험할 것 같아서 안 들어갈게요. 저기 빠지면 못 나올 것 같아서. 지금 보이는 방향으로 쭉 가면 저기가 무이네 쪽입니다. 바람도 선선하게 불고 좋습니다. 아, 저기는 모래사장이 있나 봐요. 잘 안 보이지만 사람들이 모래사장 같은 데 위에 서 있는 게 보입니다. 저는. 멀리 보면 이렇게 돼 있습니다. 제가 보는 방향이에요. 이렇게 제사 지내는 곳도 있습니다. 저게 베트남 이곳저곳에 많은데 제사라기보다는 뭐 그냥 잘 되길 기원하는 일반 가정집에 있는 것도 많고 식당 같은 데 있는 데도 있고 굉장히 흔하게 볼 수 있는 문화 중에 하나입니다. 이 먼 길을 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랩이 안 잡힐 줄 알았는데 바로 잡혔습니다. 그랩 타고 버스 타는 데까지 가야겠어요. 근데 아까는 앞쪽만 봐서 진짜 몰랐는데 더 깊숙이 들어오니까 여긴 완전히 공단이 맞는 것 같아요. 다 공단입니다, 다.
거기로 봤으면 다 왔는데 벽 뒤로 갔나봐요. 나 베트남어 못하는데 일단 제가 한번 가볼게요. 우여곡절 끝에 탔습니다. 지도상에는 기지 하나인데 벽 넘어서 기지 하나 더 있어요. 그래서 헷갈렸습니다. 이제 내렸고 버스 타러 가고 있습니다. 아, 며칠 전에 여기 시내 왔을 때 여기서는 버스 정류장이 있었는데 어딘지 까먹었네요. 분명히 간판이 있었거든요. 어, 찾았다. 여기서 기다리면 될 것 같아요. 여기서 기다렸다 버스 타겠습니다. 버스가 왔습니다. 이제 이만하고 쉬려고 합니다. 오늘 할 일이 내일 호치민 가는 버스를 예약해야 돼요. 여기서 안 하고 인터넷으로 하면 조금 더 싸긴 한데 한 사만 동 정도? 근데 저기 판티엣 시내까지 가야 됩니다. 판티엣 시내까지 암만 버스 타고 간다 해도 한 이만 동밖에 차이 안 나고, 여기서 예약을 하면 숙소 바로 앞에 메인 스트리트 거기서 이제 탈 수 있대요. 훨씬 편하기도 하고 돈 차이도 많이 안 나서 숙소에서 예매하는 게 더 합리적일 것 같습니다. 저는 오늘 좀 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